법정에 들어가기 전까지 나는 믿었습니다. 그래도 법정에서는 나를 어머니라고 부르겠지. 판사가 물었습니다.
피고인과 피해자의 관계는?
법정이 조용해졌습니다. 아들은 한참 만에 말했습니다.
가족입니다.
판사가 다시 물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아들이 법정 바닥만 보면서 말했습니다.
직계 존속입니다.
어머니도 아니고 엄마도 아니고 그냥 직계존속. 내 안에서 뭔가가 뚝 부러졌습니다. 판사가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피해자에게 할 말 있습니까?
아들은 날 보더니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라는 말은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법정을 나서며 아들이 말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요.
나는 처음으로 그 애를 똑바로 보고 말했습니다. 나도. 부모는 자식에게 한 가지만 기다립니다. 마지막까지 부모로 불리는 것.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 장례식장 명단에서 아들의 이름을 지웠습니다.